자, 여러분 이제 중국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중국 최초의 통일국가 진나라부터 배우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이 주나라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나라는 여러분 서주와 동주로 나눠지죠. 자, 누가 쳐들어오죠? 견융. 자, 여러분 이것도 자료실에 있습니다. 자, 견융이 쳐들어오면서 수도를 서쪽에서 동쪽으로 옮깁니다. 자, 여러분 잠시 그 책을 좀 보시면은, 예, 여러분 여기 볼까요? 여기 몇 쪽입니까? 예, 다음 페이지 밑에 수도 써 있죠. 여기 장안이 있고 여기 로양이 있습니다. 이 중국 가장 중요한 도시죠. 예, 원래는 여러분 주나라가 이쪽에 있었는데 이제는 견융이 쳐들어와서 수도를 이쪽으로 옮긴 겁니다. 그래서 서주와 동주로 나눠져요. 그래서 중국의 수도 여러분 장안, 시안이라고 하죠. 예, 로양. 그 다음 여기는 베이징, 여기는 난징. 요거 4개 꼭 알아주십시오. 그 다음 나중에 수양제가 대운하를 만들어요. 이렇게 대운하 만들면서 황하랑 대운하랑 겹쳐지는 곳이 있죠. 여기가 이젠 카이펑, 변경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여러분 중국사를 이해하려면 장안, 시안, 로양, 베이징, 난징, 카이펑 요 다섯 개 도시는 꼭 알아주십시오. 자, 다시 그 앞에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견융의 침입으로 수도를 서쪽에서 동쪽으로 옮깁니다. 동주. 자, 동주는 다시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로 나눠지는데 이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를 나누는 기준은 철기와 우경입니다. 철기와 우경이 확산되면서 전국시대가 돼요. 춘추시대는 여러분 토지 공유제였습니다. 예, 우물정자로 토지를 나눠요. 그래서 토지를 나눠주는 거예요, 농민들한테. 그래서 농민들이 우선 중앙에 있는 토지를 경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건 국가의 세금으로 바치는 거죠. 여기서 먼저 농사를 진 다음에 국가의 세금을 바치고 흩어져서 자기 땅을 농사 짓는 건데, 이때는 여러분 토지 공유제, 정제였는데 토지 사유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종법제도였어요. 주나라 왕이 친척들한테 땅을 나눠주고 통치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이제 그 혈연관계가 깨지는 거야. 혈연관계가 깨지고 관료제와 군현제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군현제라는 건 뭐냐면 왕이 관리들을 직접 뽑아서 지방에 지방관리를 파견해서 전 지역을 왕이 직접 다스리는 겁니다. 종법제도는 왕이 친척들한테 땅을 나눠줘. 혈연관계로 맺어진 거죠. 그래서 주변의 땅을 대신 통치해라. 그건데 여기는 아닙니다. 모든 지역에 왕이 공무원, 관료를 뽑아서 직접 지방관을 파견해서 모든 지역을 직접 다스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서주와 동주로 나누고 동주는 다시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로 나눠지는데 그 기준은 뭐다? 철교우경입니다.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는 또 다른 점이 있어요. 춘추시대까지는 여러분 전차 중심으로 싸웠는데 이제 전국시대부터는 보병, 기병 중심으로 싸우게 됩니다. 자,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견융, 유목민족이라는 건 견융이죠. 자, 견융이 쳐들어와요. 그래서 낙읍으로 동쪽, 이 낙읍이 로양입니다. 이 로양으로 수도를 옮깁니다. 그래서 동주가 되죠. 자, 춘추시대까지는 춘추오패가 있었어요. 5개의 나라가 있었는데 왼쪽에 날개에 써 있죠. 춘추오패는 제환공, 진해 문공, 초의 장왕, 오의 부차, 월의 구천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들은 서로 왕을 칭하진 않았어요. 주나라 왕을 존중한다는 거죠. 오히려 여러분 그거 좀 써주십시오. 존왕 양이라고 했습니다. 주나라 왕을 지키고 오랑캐를 무찌른다. 그러면 이 5명은 뭐라겠다? 스스로 왕이라고 하지 않고 패자다라고 했습니다. 나는 패자로서 왕을 지키고 오랑캐를 물리치겠다. 근데 여러분 이제 전국시대가 되면 다 왕을 칭합니다. 전국 칠웅. 자, 밑에 지도를 보시면은 이땐 춘추시대죠. 이땐 전국시대입니다. 그 기준점이 여러분 이게 원래 진이었습니다. 한자가 다르죠. 여러분 진나라 진은 이 진짜죠. 다릅니다. 예, 이 진이 있었는데 진이 세 개로 갈라져요. 조, 위, 한으로 갈라집니다. 이 시기부터를 전국시대라고 합니다. 꼭 알아주십시오. 이 진나라가 조, 위, 한으로 갈라지면서부터를 전국시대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때는 다 왕을 칭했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 연나라가 있죠. 예, 여러분 고조선 이렇게 있었습니다. 고조선 이렇게 있었는데 고조선의 초기 중심지는 여러분 이 요령지방이었어요. 그런데 연나라가 공격해서 중심지가 요령에서 대동강 유역으로 이동하게 되죠. 즉 고조선이 연나라의 공격으로 요령지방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조선의 초기 중심지가 요령인데 이제 연나라의 공격으로 대동강으로 이동하게 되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연나라, 이 제나라 화폐가 명도전입니다. 우리나라 철기시대 유적지에서 이 명도전이 발견됩니다. 그 오른쪽 페이지 보면은 명도전이 있습니다. 칼처럼 생겼어요. 전국시대니까. 자, 여러분 진나라 화폐는 반량전인데 반량전은 왜 이렇게 생겼냐면 땅이 네모나고 하늘이 둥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한나라 화폐는 여러분 오수전입니다. 오수전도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이 철기시대 유적지에서 명도전, 반량전, 오수전이 발견돼요. 그래서 철기시대 때 중국과 교역이 활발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중국과 교류가 활발해지는 것은 청동기 시대가 아니라 철기 시대입니다. 명도전, 반량전, 오수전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전국시대 때, 춘추전국시대 때는 제자백가가 유행하는데, 자, 공자, 맹자, 순자는 여러분 인과 예, 도덕을 강조했습니다. 도덕을 강조했고, 자, 여러분 노자, 장자는 여러분 특히 노자는 무위자연을 강조했는데 좀 많은 분들이 좀 무위자연을 오해하시더라고요. 이 무위자연이 뭐냐면 여러분, 무위는 여러분 같은 말로 자연입니다. 예, 그러면 무위는 뭐다? 무위는 인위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 거죠. 인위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 것, 즉 인과 예를 행하지 않는 것, 즉 도덕적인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 무위입니다. 그게 자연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노자는 여러분 공자를 비판한 겁니다. 공자가 너무나 도덕을 강조했어. 그래서 사회가 더 혼란스러워졌다. 그래서 공자가 말한 도덕, 인의를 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행동해야 더 평화로운 사회가 펼쳐질 것이다 라고 했던 거죠. 물론 여러분 이 인유에는 여러분 법가도 있습니다. 법가도 비판했습니다. 노자는. 근데 여러분 공자도 비판했다는 거. 이 공자가 말한 인예 그리고 법가가 말한 법 같은 걸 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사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자연은 숲속의 자연이 아니었습니다. 예, 도덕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 거, 법률을 행하지 않는 거, 자연스럽게 사는 게 바로 자연, 무위자연인 거죠. 근데 나중에는 이 도가가 변질돼서 숲속의 자연으로 성격이 바뀌게 됩니다. 상하 한비자는 법을 강조했고, 자, 묵가는 여러분 차별 없는 사랑, 겸애를 강조했는데 예수님의 사상과 비슷하죠. 예수님도 차별 없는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중요한 설은 아닌데 그 예수님 얘기 보면은 동방박사가 찾아왔다고 했죠. 그래서 혹시 이 동방박사가 묵가가 아닐까 이렇게 보는 분도 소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자병법, 병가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여러분 제자백가라고 그래요. 여러분 이 중에서 이 유가가 가장 인기가 많았고 법가는 인기가 없었는데 진시황제, 진나라는 법가를 통해서 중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자, 진시황제는 최초로 황제란 말을 썼습니다. 그 전까지는 왕이었죠. 근데 전국시대가 되면 7개의 나라들이 다 왕을 칭하자 나는 왕 중의 왕이다. 그래서 황제를 칭했습니다. 중국에서 여러분 삼황오제라는 인물이 있어요. 삼황오제. 그래서 이 삼황오제에서 황제의 말을 따온 거고, 이미 여러분 군현제는 전국 칠옹이 다 자기 지역에서 군현제를 실시했던 겁니다. 그거를 하나로 묶은 거예요. 여러분 관료제 군현제는 진시황제가 처음 실시한 게 아니에요. 전국시대 때부터 이제는 7개의 나라들이 다 자기 지역을 군현제를 했습니다. 이거를 진시황제가 전국적으로 통일한 거죠. 자, 중앙집권을 확립했고, 자, 베트남 북부를 정벌했고 흉노를 토벌했습니다. 그리고 흉노의 공격을 막고자 만리장성을 만들었죠.
특히 여러분, 이 베트남 북부를 차지하고 남조까지 진출해요. 그래서 진나라, 진나라, 그래서 차이나란 말이 중국에 퍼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친이라고 하죠. 그래서 서양은 중국을 차이나라고 하는 거죠. 이 진나라 때문에 이 남방 원정 과정에서 이 진나라가 유럽까지 그 소문이 퍼집니다. 자, 전국을 이제 하나의 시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화폐 사용, 도량형과 문자를 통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진시황제를 부정적으로만 보지 마십시오. 이미 전국시대로 철기와 우경으로 생산력의 증대가 이루어졌어. 그러면 이제 중국은 거대한 하나의 시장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의 시장이 돼야 되죠. 철기와 우경으로 생산력의 증대가 이루어졌으니 이제 그 조그만 7개의 나라에서는 상업활동을 하기 힘든 거야. 더 넓은 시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진시황제가 전국을 통일하는 배경이 되는 겁니다. 이제 전국을 하나의 문자, 하나의 도량형으로 통일하게 되니 경제는 더 발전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진시황제는 이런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법가 사상으로 중국을 통치하면서 유가를 탄압합니다. 유가에 관한 책을 불태우고 분서, 유학자를 땅에 묻어 죽여요. 분서 갱유를 일으킵니다. 이것은 진시황의 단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진나라는 멸망하는데 만리장성, 아방궁 같은 걸 만들면서 농민 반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진승 오강의 난을 계기로 전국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나요. 그러면서 가장 힘이 셌던 사람이 항우와 유방이었죠. 자, 항우와 유방이 주도권을 잡았는데 결국 유방이 항우를 이기면서 한나라를 세웁니다. 자, 수도가 장안입니다. 여러분 진나라 수도도 장안이에요. 지금의 시안이죠. 시안. 자, 여러분 한고조는 군국제도를 실시했다고 하는데 다음 페이지 잠시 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면 이게 봉건제도입니다. 왕이 친척들한테 땅을 나눠주고 통치하게 하는 거예요. 혈연을 매개로 한 거죠. 주나라는. 근데 여러분 서양은 뭐예요? 서양은 토지를 매개로 했죠. 땅을 주고 서로 계약을 맺는 겁니다. 쌍무적 계약관계. 주군은 신하에게 토지를 나눠줍니다. 그러면 신하는 그 토지를 받아서 열심히 말을 키우고 군사훈련을 해. 그래서 주군이 어려울 때 군사를 파견해 주는 거죠. 한쪽이 이행하지 않으면 깨지는 쌍무적 계약관계입니다. 주나라는 혈연을 관계로 한 봉건제도였는데, 자, 군현제도는 이제 왕이 관리를 뽑아서 지방관리를 파견해서 모든 지역을 직접 다스리는 겁니다. 근데 군국제도는 짬뽕이에요. 중앙은 황제가 직접 다스리는데 지방은 여전히 제후가 다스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군현제, 봉건제 합해서 군국제라고 그래요. 한고조 유방은 군국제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왕인 한무제는 진시황제처럼 다시 군현제를 실시해요. 그래서 여러분 군현제 하면 뭐다? 진시황제, 한무제가 떠올라야 돼요. 봉건제도와 군현제도의 짬뽕은 뭐다? 한고조의 군국제도입니다.
자, 한무제는 이제 군국제도를 실시하는데 여러분 한무제 전에 경제 때 5초 7국의 난이 있었습니다. 오나라, 초나라 등 7개의 나라가 반란을 일으켰어요. 이미 한무제 전부터 한경제부터 중앙집권을 가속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방정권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걸 진압해요. 그래서 한무제가 군현제를 실시할 수 있었던 배경이 됩니다. 진시황제는 법가를 가지고 통치했다면 한무제는 유교를 가지고 통치합니다. 이때 만들어진 유교, 동중서가 체계화시킨 유교를 훈고학이라고 합니다. 유교도 여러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이제 우리가 나중에 정리할 겁니다. 이때는 훈고학이라고 그래요. 유교의 한 종류입니다. 동중서의 권위로 훈고학을 통해서 통치합니다. 그리고 대학교, 태학도 설립하죠. 자, 진시황제는 법가로 통치했다면 이제 한무제는 유교로 통치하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전에 이제 공자, 맹자, 순자가 있었어요. 예, 뭐 공자, 맹자까지는 성선설이죠. 순자부터는 성악설이고 이걸 여러분 이제는 원시유교라고 합니다. 원시유교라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법가를 합쳐요. 이게 훈고학입니다. 훈고학 안에도 여러분 법가가 당연히 있습니다. 법가, 법률이 없으면 통치할 수 없죠. 그래서 이 동중서는 공자, 맹자의 철학에 법가의 철학을 혼합해서 훈고학을 만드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유교, 훈고학을 가르치는 태학을 설립하게 되죠. 자, 흉노를 토벌합니다. 흉노를 토벌하는데 여러분 그 전에 한고조 유방 때도 흉노와 싸웠었어요. 그게 여러분 형성의 역입니다. 자, 이때는 여러분 한고조가 완전히 깨집니다. 한고조가 완전히 깨져가지고 이 흉노의 무특선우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하지만 이제 한무제는 흉노를 정벌하는데 예, 흉노 일부는 정복이 되고 예, 일부는 서쪽으로 이동합니다. 일부는 서쪽으로 이동가서 뭐가 된다? 훈족이 되는 거죠. 훈족이 돼서 게르만을 침공해. 게르만을 압박해. 그래서 게르만은 훈족의 압박으로 로마로 이동해서 로마를 멸망시키는 겁니다. 좀 우스갯소리지만 한무제가 로마를 멸망하게 하는 큰 원인이 된 겁니다. 자, 북부 베트남을 정복했고 고조선을 정복합니다. 여러분 고조선은 연해 침입으로 중심지를 요령에서 대동강으로 이동했고 한무제의 공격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흉노 정벌 과정에서 여러분 장건을 파견하는데 이 밑에 지도 보시면은 예, 이 대월지란 나라가 있어요.
이 대월지란 나라가 있는데 이 나라와 연합해서 흉노를 견제하려고 장건을 파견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 장건이 이 대월지와 연합하는 과정에서 대월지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비단길, 실크로드가 개척이 되는 겁니다. 실크로드. 여러분 참고로 이 대월지가 나중에 인도에 내려가서 쿠샨 왕조를 세웁니다. 쿠샨 왕조를 세워요. 그래서 결국 대월지와 연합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왜? 대월지는 이쪽에 이제 기반이 만들어졌어. 그래서 나중에 인도에 쿠샨 왕조까지 세워. 그러니까 굳이 한나라와 연합해서 흉노를 견제할 필요 없었죠. 그래서 결국 대월지와 연합은 실패하지만 비단길, 실크로드를 개척하는 계기는 됩니다. 자, 다시 보시면 여러분, 흉노 토벌, 북부 베트남 고조선 정복, 비단길 개척. 자, 이런 대외 원정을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소금과 철의 전매 제도를 실시합니다. 이 전매 제도라는 것은 국가만이 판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균수법과 평준법을 실시하는데 그 왼쪽 날개를 보시면 균수법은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지방 특산물을 값비싼 곳에 옮겨 팔아 물자의 원활한 유통과 재정 강화를 도모하는 것이고, 평준법은 중앙의 평준소에서 각지의 재물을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거죠. 그러니까 균수법은 지역과 지역 차이를 이용하는 거라면 평준법은 시기와 시기 차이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수전을 만들었습니다. 자, 한나라가 여러분 잠시 망합니다. 외척 왕망이 왕위를 찬탈해서 잠시 신을 세웁니다. 이 신나라는 여러분 좀 써줄까요? 토지 국유화 그리고 노비 매매 금지를 주장합니다. 예, 이 토지 국유화는 여러분 주나라의 정전제도를 계승한다는 겁니다. 이걸 왜 실시한 거냐면 여러분 그 한나라 때는 지배계층이 호족들입니다. 호족들인데 이 호족들이 너무 많은 땅을 갖고 있었고 호족들이 너무 많은 노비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견제하고자 이 신나라의 왕망은 잠시 나라를 세우고 토지 국유화, 노비 매매를 금지했는데 호족들이 열받겠죠. 그래서 호족들이 이 왕망을 물리치고 다시 한을 세웁니다. 그게 후한이죠. 자, 전한은 한 고조가 세웠다면 후한은 광무제가 세웁니다. 호족의 지원을 받았죠. 왜 호족들은 이게 싫은 거죠. 많은 땅과 노비를 계속 갖고 싶은 거야. 그걸 왕망이 견제하려고 하니까 호족들은 광무제를 지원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후한을 건국하는데 여러분 이때는 수도가 로양입니다. 전한은 여러분 장안, 즉 시안이었죠. 후한은 로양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나라가 이 후한도 막 나라 중앙 통치력이 약화돼요. 십상시라고 그래서 10명의 내시들이 막 정치를 개판쳐요. 그런 과정에서 농민 반란이 일어납니다. 황건적의 난이 일어나는데 이것들을 이제 호족들이 진압하면서 호족들의 시대가 와요. 그래서 호족들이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를 세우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한나라는 여러분 호족의 시대입니다. 호족들은 여러분 향거리 선제를 통해서 중앙관료로 진출했습니다. 자, 지방관이 관내의 우수한 인물을 중앙에 추천하는 제도예요. 자, 한나라는 호족의 시대로서 향거리 선제를 통해서 중앙관료로 진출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호족들은 너무 많은 땅, 너무 많은 노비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전법을 제정하기도 했고, 신나라 왕망은 토지 국유화를 추구하기도 했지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한전법 같은 경우는 여러분 몇 가지 시험에 나올 가능성은 거의 희박한데, 이 전한 말의 황제였던 애제가 실시했었던 겁니다. 애제라는 황제가. 근데 큰 성과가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자, 한자가 정리돼요. 한나라 때 여러분 중국의 고전 문자가 중국의 고전 문화가 만들어집니다. 한나라 때 중국의 전통 문화, 고전 문화의 기틀이 만들어져. 그래서 중국의 글자를 한자라고 하고 중국 민족을 한족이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기전체로 사마천의 사기와 반고의 한서가 만들어지는데, 사마천은 여러분 전한 때 사람입니다. 한무제 때 사람이고 반고는 후한 때 사람인데 모두 기전체입니다. 잠시 여러분, 기전체는 여러분 본기, 세가, 지, 열전, 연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합쳐서 기전체라고 그래요. 자, 본기는 여러분 황제들 이야기가 들어가고, 세가는 제후들 이야기가 들어가고, 지는 제도, 열전은 일반 인물, 연표는 말 그대로 연표. 이게 기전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 또 기전체죠. 조선시대 김종서 중심이 되어서 쓴 고려사도 기전체입니다. 이런 것들이 기전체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채륜이 종이를 만듭니다. 채륜이 자, 종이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채륜은 여러분 이제 후한 때 사람입니다. 후한 때. 후한의 채륜이 종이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과학기술, 뭐 지진계, 혼천의 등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불교가 전파되는데 비단길을 따라서 불교가 후한 때 처음 들어옵니다. 비단길, 후한 때. 그래서 여러분 비단길은 전한 때는 누가 개척을 했죠? 장건이 개척을 했죠. 예. 후한 때는 여러분 반초라는 인물이 비단길을 다시 개척을 합니다. 그래서 후한 때 여기서 여러분 불교도 들어오고 간다라 미술도 들어왔던 겁니다. 비단길을 통해서.
자, 그리고 여러분 로마에도 사신을 파견합니다. 로마에도 사신을 파견하는데 이 로마를 여러분 대진국이라고 그랬어요. 로마를 대진국이라고 했는데 가명을 파견했습니다. 물론 가명은 로마까지는 가지 못했어요. 로마까지는 가지 못했는데 로마 황제는 한나라에 사신을 파견합니다. 그래서 한나라 사신이, 이 로마 황제 사신이 한나라까지 와요. 근데 여기는 이제는 바닷길을 통해서 옵니다. 로마의 사신은 바닷길로 와요. 그래서 여러분 잠시 왼쪽 지도 보시면은 여기가 비단길이죠. 그 위에 있는 거는 초원길입니다. 자, 아까 흉노가 이동했다고 그랬죠? 흉노가 이동해서 훈족이 된다. 흉노, 초원길을 통해서 서쪽으로 갔던 거죠. 비단길이 있고 밑에는 바닷길. 그래서 바닷길을 통해서 로마 황제가 한나라의 사신을 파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비단길뿐만 아니라 바닷길도 활발하게 이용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2번 한무제가 동중소를 시켜서 유교를 체계화시켰다고 그랬죠. 그래서 훈고학이 만들어지는데 여러분 수도에 태학을 설치하고 지방에 오경박사를 파견해서 유교를 가르쳤습니다. 자, 훈고학은 여러분 오른쪽 그림을 보세요. 오른쪽 그림 보면은 여러분 진시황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분서 갱유했죠. 유교에 관한 책을 불태우고 유학자를 다시 찾았어요. 그럼 여러분 한무제는 법가가 아니라 유교를 중심으로 통치합니다. 그럼 진시황제가 불태운 책들을 다시 찾아야 돼, 안 찾아야 돼? 찾아야 돼요. 이 찾는 겁니다. 훈고학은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진시황제가 불태운 책들을 다시 찾을 수 있다, 없다? 있죠. 왜? 종이가 아니라 이땐 대나무였잖아. 그림 보세요. 대나무잖아. 네, 그러니까 찾을 수가 있죠. 찾아가지고 작구를 정리하고 주석을 다는 게 보통 훈고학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남자가 태어나서 5수레의 책은 읽어야 된다. 그러는데 이때는 대나무니까 한 수레가 한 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5권만 읽어도 된다는 거죠. 옛날에는. 우스갯소리로 한 말입니다.